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이틀 연속 하락을 하면서 종합주가지수 2650포인트대로 내려앉았고 해외 시장은 반대로 유럽이나 미국이나 또 변동성 매도가 들어오면서 기어코 21선 위로 지수를 반등시켰습니다. 내일이 FOMC인데 시장은 이번 1분기까지는 뭐 죽어도 안 빼겠다는 것 같아요. 거기에 더해 오늘 RBA와 BOJ 금리 결정이 있었죠. 내용에 관계없이 오지달러와 엔화는 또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시장 어떻게 보고 있는지 대응 전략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리뷰 갑니다. 우리 증시는 월요일 종가를 들어 올렸기 때문에 갭다운 출발에도 아무런 이상이 없었어요. 현물 동시호가 출발도 낮았던 데다가 개장 후 30분도 안 돼서 외국인이 선물은 5천억을, 현물도 1,500억 이상 패대기 치면서 지수는 좀처럼 반등을 하지 못하고 오후 1시까지 357선마저 눌리는 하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틀 동안 지수가 연속해서 눌리면서 드디어 풋옵션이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첫 30분의 하락에 풋옵션이 전일 고점을 하나하나 갱신한 뒤 10시 45분에 선물이 처음으로 356.70포인트를 터치하자 풋옵션 가격은 일중 정점을 찍게 됩니다. 그러나 오후 1시 이후로 시장이 반등하면서 풋옵션은 빠르게 부러지기 시작했고 행사가별로 다르긴 하지만 장중 고점 대비 3분의 1 이상을 되돌려주게 됩니다. 오늘 이 시장 움직임에서 주목할 만한 점 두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는 오전장에 선물이 저가를 찍을 때 변동성이 오르면서 V코스피 지수가 17.2포인트까지 상승했어요. 자, 그동안 지수가 상승할 때 V코스피 지수가 상승했어요. 근데 이제는 지수가 하락할 때 V코스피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죠. 자, 이것은 지수의 상단은 진작에 닫혔고 이제 하단도 오늘 기록한 굉장히 중요한 자리 선물 356.7선에서 하락이 닫혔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물론 하루 만에 이 자리를 또 깬다면야 뭐 V코스피 지수가 더 오를 수 있겠지만 상단 레인지가 370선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틀간 풋옵션이 상승한 부분만큼은 지수가 크게 반등하지 않다 하더라도 변동성 매도로 시장을 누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특히 해외 시장의 변동성이 FOMC라는 굉장히 큰 이벤트를 앞두고도 계속 눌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감안한다면 우리 증시 또한 단기 바닥 형성과 함께 의외의 반등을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두 번째는 오전장에 선물이 시장 basis가 이론 basis 대비 1포인트 넘게 눌렸는데 이때 프로그램 차익 매도가 1,700억이 나왔어요. 오후장에는 basis가 조금씩 회복됐지만 외국인이 현물 매도 규모가 2,500억 내외였던 것을 감안하면 오늘 시장은 현물 매도보다는 선물 매도로 누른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오후장 들어서 눌러두었던 삼성전자를 보합까지 당긴 것은 이 수요일이 시장 반등에 발목을 잡게 할 요인이 될 수도 있지만 현물 매도 강도가 점점 줄어드는 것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옵션 미결 동향을 보면 여전히 선물 370포인트 이상으로는 단단한 철벽이 쳐져 있고 아래로는 350선에서 바닥 확인을 하려는 것 같은데요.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이 360선 이상으로 반등을 했죠. 그래서 이제 다시 362선까지는 아주 쉽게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올라오면 매도 관점 유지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참고로 오늘이 지수 하락의 등가격 부근이 풋옵션 미결은 얼마 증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340 이하의 미결이 제법 증가하면서 지수가 추가 하락한다 하더라도 이들 옵션을 환매시킬 정도로 시세가 나오기는 조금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가 해외 시장 대비 상대적으로 약한 것은 맞지만 1분기 마감을 지금 코앞에 둔 상황에서 여전히 글로벌 변동성 대비 우리 시장 변동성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일중 고저폭이 행사가 2개, 그러니까 선물로 5포인트 이상이 될 수 있다는 점 생각해야 되는데요. 여전히 중기 콜옵션 매도 포지션 유지하더라도 근월물 콜옵션 매도 포지션은 풋 340 이하의 옵션들을 매도해서 strangle로 이익을 어느 정도 고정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장이 조정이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마무리된 것 같고 당장은 이제 기간 조정으로 넘어가려는 것으로 봅니다. 이제 유럽 세션 볼게요. 유럽 증시는 갭 다운 출발을 했는데 매우 강력한 변동성 매도가 들어오면서 현물 마감인 새벽 1시 30분까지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오늘이 반등으로 유럽 증시는 지난 3월 7일에 처음 도달한 유로스탁스 50 지수 5,000포인트를 놓고 사실상 2주째 제자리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어제 미국 증시가 눌리자 유럽 지수도 충분히 눌릴 수 있었지만 그보다 더 강한 것은 저가 매수였습니다. 어제 유럽 증시 리뷰에서 언급했듯이 이번 1분기에 포트폴리오 매니저들은 그야말로 주식을 못 사서 안달인 것 같아요. 충분히 조정을 받아야 level up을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고가권에서 등락만 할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심스럽게 흘러내리거나 날 잡아서 강하게 부러지기도 하죠. 유럽 증시 특징이 한번 횡보기에 들어가면 몇 달이고 횡보를 하는데 유로스탁스 50 기준 5,000포인트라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 피규어에 도달하고 지금 2주가 지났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유럽이 조정이 나오려면 한 4월 말이나 5월 초는 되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싶은 거예요. 유럽 증시 반등으로 유로스탁스 변동성 지수는 13포인트 초반까지 빠졌어요. 작년에 12포인트 초반까지 빠진 것을 감안하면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죠. 근데 이렇게 되면 시장은 진짜 더럽게 안 움직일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유럽 자체 이슈로 증시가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게 매도의 찬스지 추세 추종으로 상단 돌파니까 추격 매수, 이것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RBA와 그 호주중앙은행 그리고 일본 BOJ 금리 결정이 있었죠. RBA는 3개월째 금리 동결을 했어요. 그리고 BOJ는 마이너스 금리를 탈출했죠. 근데 시장 반응은 야, 이게 다 알고 있었거든? 이렇게 해당 통화의 하락으로 나타났습니다.
둘 다 기술적인 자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눌림인지라 뭐 여기서 더 부러진다는 것은 사실은 뭐 쉬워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반대로 돌아 올라가려고 해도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과연 이들이 오늘 하락한 것이 정상적인 반응이었을까? 저는 여전히 의문이 있어요. 엔화 롱에 대한 포지션이 그동안 가득 쌓여있던 것은 맞아요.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level up이 된 상태에서 쌓였으면 모를까, 사실상 작년이 상승분 거의 다 반납한 상태에서 다시 150엔대로 밀어버렸죠. 참 난감합니다. 이럴 때 할 수 있는 선택은 더 이상의 선형적 손실을 막기 위해서 비선형 구조로 포지션을 변경하는 것인데, 선물 매수 포지션 청산하고 기존 포지션 수량에 조금 더해서 콜옵션 매수 포지션 잡으면 됩니다. 잔존일이 3주가량 남아있는 데다가 변동성이 낮은 편이라 콜옵션 매수로 전환하면 시장이 다시 상승 전환할 때 이익을 누림과 동시에 혹시라도 추가 하락한다 하더라도 프리미엄 지급분만큼으로 손실 확대를 제한할 수 있는데요. 선물 포지션을 옵션 포지션으로 스위칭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것은, 옵션 매수는 증거금을 적게 쓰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물타기 매수를 하려는 그런 유혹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유혹을 반드시 이겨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 매수 수량 한도, 예를 들면 선물로 매수 6개를 갖고 있는데 여기서 옵션으로 스위칭한다 그러면 최대 옵션 등가격 기준으로 12개 이상 잡으면 안 되죠. 그래서 그 옵션 매수는 들어간 프리미엄을 전액 손실을 볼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그 계좌의 손실을 프리미엄으로 제한하는 거, 이것을 꼭 생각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그 엔화 콜옵션 한 뭐 몇백 개도 살 수 있어요. 그러면 큰일 나죠. 자, 채권 시장도 아시아 세션에서 좀 더 눌린 듯 했는데 시장이 뭐 특별한 이슈가 없었죠. 그래서 눌림은 제한됐어요. 이번 FOMC를 앞두고 시장이 참 변동성이 이렇게도 죽을 수 있나 싶기도 합니다. 참고로 오늘 BOJ 이벤트 니케이 선물은 또 상승했죠. 그래서 지난 3월 6일에 기록한 역사적 고점에 다 왔는데, 주봉상으로 보면 일본 증시는 1분기 말을 거의 최고점으로 당기려고 작심을 한 것 같아요. 시장이 지나치게 risk on mode인 것 같아 걱정됐는데 오늘 유럽 증시가 반등한 것이나 일본 증시가 강하게 상승 마감한 것이나 미국 증시가 갭다운한 것을 뭐 모두 말아서 플러스 돌린 것이나 이 모두 다 1분기는 위험자산이 가격을 좀처럼 빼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보인 것 같아요. 상품 시장에서는 구리가 이 고점권에서 강한 조정을 받아서 LME 세션에서 톤당 9,000달러를 깨서 마감했고, 기름 또한 83달러도 갔다 왔으나 오후장 들어서는 증시가 탄탄하게 버티는데도 조금씩 밀려서 82.5달러를 마감했어요. 영상이 후반 총평 때 더 이야기하겠지만 지금 시장은 이 주식시장이 위험자산이 강세를 선도하고 있지, 상품 시장은 나름 펀더멘털이 약세를 반영하고 있죠. 그래서 상품 시장에는 투기적 수요가 없다. 이게 핵심이에요. 오히려 상품 가격이 더 못 오른다? 그러면 증시에는 단기적으로는 더 우호적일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본장 개장 전에 이미 하락을 해서 나스닥 선물 6월물은 18,140포인트를 위협하는 상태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개장 후 엔비디아를 포함해 AMD, 브로드컴, 이거는 SOXX ETF 시총 상위 종목들이죠. 메타, 알파벳 같은 이른바 AI 관련 주식의 대량이 매도가 15분 동안 나왔죠. 그래서 나스닥 선물은 18,050포인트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이것은 그 GPU Tech Conference에 대한 후폭풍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면 드디어 오늘 20일선 깨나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나스닥 선물은 개장 후 1시간 동안은 반등이 나올 때마다 얻어맞기를 반복했어요. 오늘 오전장에 나스닥에 꽤 많은 숏포지션이 쌓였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었죠. 첫 15분의 조정 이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이런 SOX ETF 바스켓에 포함되지 아니한 주식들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수의 점진적 반등을 유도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에는 올라올 때마다 매도가 쌓였어요. 그러나 유럽 증시 마감 15분 남겨놓고 나스닥 매도자들이 드디어 못 참겠다 손절 시작하며 미국 지수 선물은 죄다 20일선에서 의미 있는 아래꼬리를 달고 양봉으로 마감하게 됩니다. 자, 이게 조금 이상하다고 느껴졌던 것이 있어요. 오늘 시장 상승 매크로 이슈 없었죠. 그냥 닥치고 변동성 매도가 들어오고 20일선에서의 저가 매수 강하게 들어오면서 매도자들이 손절로 올라간 것으로 보고 있어요. 다우지수도 굉장히 강했죠. RTX 같은 이 방산주가 신고가 갱신한 것도 그렇지만 제너럴 일렉트릭, 캐터필러 이런 굴뚝 냄새 나는 종목들이 신고가 갱신한 것도 시장이 지금 1분기 마감 때까지는 빠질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한편 코인베이스와 로빈후드 마켓츠는 각각 마이너스 6%대 하락이 나왔는데 이는 가상자산들이 고점에서 얻어맞기 시작한 것을 반영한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금융주 중에 웰스파고와 시티그룹이 오후장에 눌렸어요. 아직 대장주인 JP모건은 계속 달리고 있지만 시장이 살짝 선택적으로 움직이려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변동성은 유럽 마감 때까지 스트레이트로 눌려서 지금 13포인트대까지 눌렸습니다. 4월물 변동성 선물은 장중 14포인트 후반까지도 밀렸는데 FOMC 앞두고 이렇게까지 변동성을 죽이는 게 말이 되나 싶기도 해요. 사실 S&P 지수는 3월 들어서 월봉이 아주 작은 도지를 만들고 있는데 시장을 꺾을 이유가 산재해 있지만 이번 만기까지도 어떻게든 아래쪽 닫아놓고 FOMC 앞두고 22선 조정을 받으려 했던 것을 또 틀어막아서 변동성 죽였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FOMC 이벤트는 사실상 마켓메이커들은 non-event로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채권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인 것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지만 증시는 그야말로 쇼포들을 all kill 시키려는 것 같은데요. FOMC에 초대형 윗꼬리 달린 음봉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고점 만들고 추세 전환시키는지, 그렇지 않다면 시장은 이번 1분기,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도 끝까지 강세로 마감시킬 가능성 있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아요. 해외 시장 흐름을 고려하면 우리 증시는 강력한 양봉을 만들면서 반등을 해도 모자랐는데 어제 미국 증시의 반도체들이 눌려서 마감한 것이 우리 시장에 어떻게든 영향을 줄 것이라 봐요. 근데 금융주도 살짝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저 PBR 바스켓 롱 포지션에는 그닥 긍정적이지 않겠지만 하락이란 것은 일방적으로 지속될 수 없어요. 그리고 화요일에 지수가 추가 하락할 때 풋매도가 가득 쌓여있죠. 그래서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다시 363선까지도 반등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를 대비해서 콜 매도 포지션을 걷어내든지 아니면 340 이하의 외가격 풋옵션 매도를 쌓아서 콜 매도 이익을 어느 정도 확정시키는 것이 좋아 보이는데요. 자, 중요한 것은 델타를 완전히 위로 열어놓는 포지션 잡기는 여러모로 의심스러운 게 많아요. 어쨌든 기술적으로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옵션 행사가 두 개를 넘기는, 그러니까 선물로 5포인트가 넘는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서 변동성 매도가 나온다라고 보고, 야간 선물 상승이 360 살짝 위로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2포인트 이내 선물 상승이다. 그러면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일중에 한해서는 델타를 위쪽으로 열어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도 아직 포지션을 추가하거나 손절하거나 또 액션하지 않고 있어요. 엔화는 지금 스트레이트 하락을 해서 지금 150엔 후반까지 내려왔는데 이게 다시 153엔 이하로 내려갈까? 전 이건 진짜 question mark거든요. 물론 FOMC 전에 미국 세션에서 엔화가 152엔대로 내려온다. 그러면 엔화 매수 포지션 손절하고 엔화 콜 매수로 교체할 거예요. 오지달러 또한 장중 저점권에선 제법 반등을 했는데 아직은 또 상승 전환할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FOMC 이벤트 이후에 액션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선물 매매 또한 좀처럼 포지션 잡기 어려워요. 이번 1분기 시장의 특징이 전체 지수는 붙잡아 둔 상태에서 개별 종목들로 수익률 게임을 하면서 변동성 죽이고 있는지라 충분히 시장 움직임이 나올 만한 자리에서 계속 되돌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수 선물 매매를 계속 참고 있어서 잦은 손절매를 안 하고 있는데 이번 FOMC에 나스닥 선물이 18,400포인트를 넘어간다? 그럼 거기서는 단기적으로 추격 매수라고 봐요. 즉 뭐냐면 시장이 아직 죽지 않았다고 보고 나스닥 선물을 다음 주에는 심지어 18,800포인트까지도 당길 수 있다고 봅니다. S&P도 마찬가지예요. FOMC 이후로 S&P 지수는 5,300포인트까지는 얼마든지 추가 강세 보일 수 있다고 봐요. 옵션이 감마 플립 포인트가 S&P 기준 5,250포인트예요. 이게 코앞에 다가왔죠. 그래서 미국 증시는 어떻게든 1분기는 overshooting으로 마감시킬 가능성이 커 보여요. 그래서 주가 지수에 대한 숏포지션 잡는 것은 이번 주도 저는 물 건너간 일이라 보고 통화, 채권 롱 포지션 이거 레버리지를 관리한 정도로 이번 FOMC 이벤트를 넘기려고 합니다. 해외 시장과 달리 우리 시장이 지나치게 언더퍼폼하고 있어서 답답하지만 그만큼 우리 시장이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순식간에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고요. 시장이 전체 흐름이 아직까지는 강세 지속 중이다. 이런 것을 염두에 두시고 포지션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